안녕하세요. 내가 찾은 성경의 비밀 내차비입니다. 아비멜렉은 왜 소금을 뿌렸을까? 그리고 성경에서의 소금의 의미를 찾아보았습니다. 사사기 9장에서 아비멜렉은 세겜성으로 쳐들어가 백성들을 죽이고 성을 헐고 그곳에 소금을 뿌렸습니다. 소금을 뿌렸습니다. 그들이 자신을 배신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왜 그는 굳이 소금을 뿌렸을까요? 문맥 흐름상 다시는 자신을 배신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배신의 기운을 정화시키고 없애려고 뿌렸다라고 보이는데 확인을 해보아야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도 이와 비슷한 문화가 있죠. 동짓날 팥죽을 먹거나 소금을 뿌려서 앞날에 있을 혹시 모를 액운을 막으려는 풍습이 있는데요. 성경과 우리나라에 이렇게 유사점이 있다니 참 신기합니다. 또 초상을 치를 때에나 아주 슬픈 일이 있을 때에 곡을 하고 굵은 베옷을 입는 것도 비슷하지요. 그러나 오늘은 소금에 대해서만 얘기하겠습니다. 먼저 소금을 뿌리는 이유에 대해 구글을 찾아보았습니다. 소금이 뿌려져 부딪힘으로써 그 장소가 정화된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또는 소금을 뿌려 생선이 썩는 것을 피하는 데에 그 기원이 왔다라고도 하죠. 그런데 썩는 것을 피하는 생선의 경우 아비멜렉이 자신을 배신한 기운이 썩지 않고 그대로 두려고 한다? 이거는 조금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소금을 뿌렸던 이유는 안 좋은 기운의 제거, 정화라는 단어에 방점을 찍고 싶어집니다. 그렇다 해도 그 기원이 속 시원히 풀어지지는 않는데요. 그래서 내차비는 성경 속 소금의 의미들을 찾아보았는데 놀라운 비밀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민수기 18장 19절에 소금 언약이란 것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영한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이니라. 소금 언약이란 땅의 분깃이 없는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분깃 11조를 의미합니다. 즉 소금 언약이란 레위인들의 인컴, 월급이 됩니다.
레위인들의 소득을 의미하는 소금은 본 동영상의 주제에서 벗어나서 더 이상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소금으로 레위 지파의 인컴을 표현하셨다는 데에 있습니다. 이것이 왜 놀라운 사실이냐고요? 현재까지 학계에서는 월급을 의미하는 salary의 어원을 로마의 군인들이 소금으로 월급을 받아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샐러리의 어원을 다시 검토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기존의 학계의 설명이 맞다 해도 하나님께서 로마 시대보다 훨씬 먼저 약 1400년 또는 1500년 전에 이미 소금으로 하나님께서 소금으로 월급을 이미 표현하셨다는 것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제 레위기 2장 13절로 가보겠습니다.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하나님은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소제물이 무엇인지 알아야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그 제물에 따라 또는 그 목적에 따라 또는 그 방법에 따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소제는 그 제물에 따라 분류했을 때에 부르는 명칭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제물에 따라 분류했을 때 번제, 소제, 전제라고 하는데요. 번제는 소, 양, 염소, 비둘기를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리고 전제는 번제를 드릴 때에 일정량을 같이 드리는 포도주가 있는데 이를 전제라고 합니다. 전제는 술이죠. 그리고 소제는 영어로 a grain offering인데요. 곡식을 고운 가루로 빻아드리는 제사입니다. 소제는 곡식 제물이기 때문에 피가 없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죄사함의 피가 없어서일까요? 바로 이 소제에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 하나님은 소금을 치라고 하셨습니다. 소금을 치는 이유는 출애굽기 30장 35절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회막에서 쓸 향을 만드는데 맨 마지막에 성결케 하기 위해 소금을 치라고 하신 것입니다. 소금은 부정한 것을 성결케 깨끗하게 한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사사기 9장 아비멜렉이 세겜성에 소금을 뿌렸던 이유는 그들의 배신했던 부정한 마음을 깨끗하게 씻겠다 하는 그의 의지의 표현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소금과 관련된 성경 말씀 몇 가지를 더 드리겠습니다. 먼저 엘리야의 후계자 엘리사가 막 선지자로 자립을 했을 때에 그가 행한 첫 번째 이적이 소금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리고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다가와 하소연을 했죠. 여리고 물이 좋지 않아 열매가 익지 못하고 땅에 떨어지니 고쳐주십시오 라는 거였는데요. 이에 엘리사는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가져오게 한 뒤 물 근원에 소금을 뿌려 여리고 물을 고쳐주었습니다. 이 사진은 오늘날의 관광 명소가 된 여리고의 엘리사의 샘입니다. 소금이 부정했던 여리고 물을 정화시켜 주는 것이죠. 또 에스겔서 43장 24절에도 하나님 소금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여기서 번제물에도 소금을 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서 16장 4절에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아기로 표현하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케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너를 돌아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긍휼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꺼린 바 되어 내가 들에 버리웠었느니라. 그 아기를 누군가 긍휼히 여겨 소금만 뿌렸어도 그 아기를 구할 수 있었다고 하는 표현입니다. 네 가지 중 한 가지만 그 아기에게 행해 부정함을 없앴으면 그 아기를 구할 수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바로 그중 한 가지가 아기 몸에 소금을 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소금은 부정함을 성결케 해주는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했던 말들, 재수없다, 소금뿌려라. 진짜 힘이 있는 말이었습니다. 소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